한번 아이패드로 서로 지금 모습을 크로키로 떼지 않고 그려보기 해볼까?
응, 응, 응. 아, 떼는, 떼도 되는데, 십오 초 만에 그리기.
어, 떼도 되는데. 아, 십오 초 만에 그리기? <laughs> 알았어.
응,
아, 십오 초 너무 빠르다. 이 발언, 발언이 사실이었던 거임. 역캠을 봤다고? 어, 괜찮아. 역캠은 괜찮아. 경쟁 상대 안 되니까. 미안하다. 나를 쳐다보지 마.
음, 할말한.
아, 할만한.
<laughs>
자존감이 높은 건 맞아. 맞지, 언니?
그치.
음, 맞아.
만족하면 돼.
그러면 이십 초.
이십 초?
어, <laughs> 이승철 투 나오는 거 아니야? 이승철만큼의 퀄리티가 나오기 힘들 수도 있어. 똑같이 그려도 문제. <laughs> 똑같이 안 그려도.
똑같이 그려라.
알았어.
아, 저거랑 똑같잖아. <laughs> 저, 저, <laughs> 그렇게 가자고, 우리.
어, 그, 저 캐릭터랑, 어, 그치, 그치. 어, 그래. 진짜 보이는 대로 그릴 거예요. 근데 이십 초 안이라는 거를 감안하시고 보시면 돼요.
보이는 대로 그려? 오케이, 그럼 나 준비 좀 할게.
음.
나 똑같이 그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좀 하고 한번 그려볼게. 자, 그러면 세, 세 봐. 알지?
응.
잠깐만. 정, 아, 이- 그래, 그, 그 <laughs> 아, 오, 좋았어. <laughs> 미친.
똑같이 그려야 돼.
알았어. 그럼 시, 시작할게.
시작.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좀 화나는데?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팔, 십팔. <laughs> 야, 이게 뭐야! 십구, 십구 반, 반에 반.
아, 진짜 손을 저러고 있어, 지금. 손을. <laughs> 야, 이 정도.
지금 좀 경련이 일어났어.
아, 진짜 손 이러고 있어요, 지금. <laughs> 손.
모함이야. 모함이야.
자. 진짜 손을 이러고 있어요, 위아래로. 자, 언니 차례야.
아, 진짜 못 그렸어. 나 저렇게 안 생겼어.
이렇게 할게.
아우, 진짜 어려워. 새?
어, 시작. 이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사, 야, 십사, 십이.
아, 거, 거꾸로야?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야, 진짜 똑같이 그렸어. <laughs> 진짜 똑같이 그렸어.
미친년아. 야, 내 것도 진짜 똑같아. <laughs> 야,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곤란하다, 곤란해.
<laughs> 몰라. 야! <laughs> 미친.
아, 저 근데 예술성 있어. 예술성 있어. <laughs> 여러분, 이게 이제 실제 모습입니다.
아니.
<laughs> 속으면 안 돼요.
아니, 이십 초 만에 그린 거잖아.
아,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부활의 김태원 씨 아닌가요?
<laughs> 진짜 똑같이 생겼으니까.
아.
<laughs> 그동안 즐거워.
락 잘하게 생겼대. 야, 이렇게 그리면. 그러면,
<laughs> 아니, 진짜 웃긴다.
오, 좀 귀엽게 그릴게. 캐릭터로.
캐릭터? 오케이, 오케이.
음, 캐릭터로.
오케이, 오케이.
음.
이번에 삼십 초? 이십오 초 줄게, 이십오 초.
이십오 초?
응.
알았어.
셀게. 아, 이번에 좀 시크하게 가야지.
잠깐만, 잠깐만.
고독하게 갈 거야.
아니, 이거 어떡한 게 뭔데?
<laughs> 잘 표현해봐, 그 느낌을. 셀게.
음.
일, 이, 삼, 사, 오, 육.
아이씨.
아, 고독 때문에 눈을 감아서 <laughs> 어떻게 그리는지 안 보여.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귀엽게 그린다며. <laughs>
<laughs> 네가 이런 포즈를 잡고 있잖아.
아, 땡, 끝, 끝. 이십오 됐어.
<laughs> 야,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잘 그렸다.
잘 그렸는데 안 귀엽잖아.
야, 포즈.
귀엽게 해야지. 어, 귀엽게 해야지.
야, 이걸로 귀엽게 할 수가 없어.
이거, 이거 재수없게 그렸어. <laughs> 고독하게 그려야지.
어, 진짜 언니 재수 없었어, 솔직히.
아, 오케이, 알았어. 인정.
그 인정하지?
<laughs>
자, 여기 옆에다 그려.
옆에 그리라고?
난 이거 할게.
아이, 미.
<laughs> 자.
아이씨. 이, 이 욕해도 되지, 여기?
어, 이렇게 해도 돼.
아, 알았어.
응.
좀 아껴두고. 해?
응. 이십오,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십일, 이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어떻게 하지? <laughs> 시작도 못했어. 처음부터 그려야겠다.
오, 역시 미술과.
와, 진짜 똑같이 했다.
와. <laughs>
똑같이. <laughs> 똑같이 했다.
야, 근데 내, 오, 진짜 거의 이 정도면, 야, 데뷔해도 되겠는데?
야, 근데 둘이 잘 어울리는데? <laughs> 야, 이거는 둘 다 정신병자. <laughs> 정상은 아니야, 둘 다. <laughs> 동일 인물이야. 동일 인물이야.
동일 인물. 어, 역시 약간의 미화가 이- 필요하긴 하네.
그치, 그치.
어, 오케이.
<laughs> 락밴드래.
<laughs> 락밴드.
그럴싸해, 맞아. 근데 락밴드도 아까 그런, 그런 노래 하는 애일 것 같아.
아. <laughs> 토끼, 토끼 게임 노래.
<laughs> 토끼 게임.
<laughs> 진짜? 토끼 게임. 저 자세는 어디서 배운 거냐고? 그거잖아. 니코니코니.
빠빠.
빠빠.